논술명작 멘트고.
것들이 고등학교 때 이어지고 그때는 이해하는 능력, 그거에 대해서 이해하는 능력.
봐, 지금이 지금 피티를 혹시 아까보다 좀 처진 게 아닌가.
음. 아, 천천히 일부러 하고 있어요. 이게 뜰까봐.
오케이? 근데 그, 그렇게 되면 또 걱정스러운 게 본인의 개성이 죽어버리더라고. 아까 같은 그런 느낌이 처음부터 나질 않네. 근데 좀 하다 보면 좀 날 거야.
음. 음, 느슨하고 들었을 때 약간 아, 편안함 느껴지지 않으세요?
좋아. 기운내, 빨리 기운내.
저는 속옷을 입을 때 가장 팀은 이 백팩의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어이. 화이팅!
하나 더! 더 좋은 거! 우리 아이가 이렇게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를 가장 먼저 생각한다면
오케이, 여기까지. 아, 우리 아이가 왜 이렇게 책을 좀 읽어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한다면 안간힘 발성을 먼저 한 상태에서 하면 소리가 좀 더 밑에 발성이 빠지지 않고 나오게 되더라고.
하지만 창피하지만 벗을게요.
옳지.
저 맨발에 지금 운동화 신고 왔잖아요.
살았어. 이거 되게
보조개 예쁘다고 한 거 다들 기억나시나요? 아, 아니, 아직 기억 안 나시는구나. 그러면요.
뭐 닮았다 이런 얘기보단 진짜 오늘 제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오늘은 누굴 닮았다는 이런 얘기보다 진짜 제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다시 좀 보내고.
제가 요즘에 아버지한테 가장 많이 말씀드렸던 게 별로예요?
자, 이게 봐봐, 이게 봐봐. 이게 봐봐. 제가 요- 제가 요즘 아버지한테 말했던 게 이게 원래 말하는 겁니까? 사람은 여기 있는데 제가 요즘 해바를 다닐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밝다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격앙되게 지르는 거고 피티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 다시 가볼게요.
나이는 들어가는데 어, 내 피부는 그대로였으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들 하셨죠? 맞아요. 그리고 저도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제가 잘 되지 않더라고요. 거든요.
다시 처음에 몇 마디만 해봐봐.
오늘보다 더 촉촉하게 올가을엔 예뻐지세요.
자, 이걸 녹음해서 한번 들어봐봐.
오늘 할
이게 말하는 말투인가. 민지부터 나오세요. <laughs> 시작은 어, 어려울 것 같다. 공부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청바지의 신뢰성부터 멘트를 시작합니다. 머릿속에 안 떠오르지? 못하면 그냥 바로 체인지하면 돼.
가 없거든요. 그런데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아니, 이렇게 많이 청바지를 안 만드는 회사가 있나? 불편한 청바지 만드는 회사가 있나? 어떻게?
여기까지.
네.
음, 만족스럽지 않습니다.
네, 만족스럽지 않습니다.
괜찮아. 근데 이렇게 해봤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. 못하는 게 죄가 절대 아닙니다. 감사.
보통 안에 기모라고 하면 입었을 때 살짝 무겁거나 옷이 몸을 감싸는 게 아니라 음, 뭔가 살짝 뜨는 느낌 받으셨죠? 다릅니다.
응. 이게 드셨을 거라고. 자꾸 네가 이제 그게 너가 하는 피티에 그런 게 제일 많아.
네.
근데 그런 예측이 진짜 예측이 아니라 말버릇이 돼서 습관이 돼서 또 그것이 기존 쪼 쇼호스트를 따라하는 패턴이 돼서 억지스럽다라는 느낌이 나더니.
음. 음.
자, 민지 간다.
동시에 잡았어요.
멘트고 뜨나 안 뜨나 보자.
편안함과 멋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어요.
잘했어. 감정 표현 좀 보자.
네.
다시 시작.
편안함과 멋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어요.
포즈? 포즈 왜 안 둬? 다시.
편안함과 멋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어요.
어때? 편안함과 멋스러움을 걔 때문에 늘어지는 거야. 편안함과 멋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어.
편안함과 멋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어요.
그래야지. 우리 구독자가 대사를 잘하는 것보다는 말을 많이 안 하는 거, 말을 하더라도 조금 무뚝뚝하게 얘기하는 거.
경추베개들을 보셨을 거예요. 뭐 저만 해도 집에 태국에서 온 라텍스, 뭐 다른 데서 온 경추베개, 뭐 고가 한 이십일만 원 정도의 경추베개까지 한 네 개 정도는 있는데요. 오늘은 이전에 보셨던 경추베개와는 완전히 다릅니다.
지금은 좋아, 톤.
하이퍼겔 경추베개인데요. 우선 딱 받아보시면 굉장히 묵직해요. 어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왠지 되게 아빠를 꼭 안은, 안은 느낌?
옳지, 옳지야.
저는 딱 그 느낌이에요.